중국 연길시의 상점가 간판은 대부분 한글이 앞에 중국어가 뒤에 쓰여 있습니다. 한글을 사용하는 조선족 동포들이 많이 거주하는 지역인 만큼 70년 전 자치주가 설립될 때부터 한글을 우선 표기하도록 한 겁니다. 하지만 최근 연변주 정부가 한글 대신 중국어 우선 표기 정책을 시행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중국어를 한글보다 앞에 쓰도록 하겠다는 겁니다. 이미 만들어져 있는 모든 표지판과 간판 등도 중국어 우선 표기로 바꿔야 합니다. 조선족이 지닌 한민족 문화를 중국 문화 가운데 하나로 흡수시키려는 동북 공정이 의심되는 대목입니다. 시진핑 정권 출범 이후 중국 정부는 55개 소수민족의 정체성을 약화시키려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14억 인구의 92%를 차지하는 한족 중심으로 이들을 동화시키기 위해 민족 언어 사용을 억누르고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